블라디미르 푸틴, 우크라이나에서 끔찍한 실수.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함으로써 역사적이고 근본적인 실수를 저질렀고 러시아는 현재 프랑스 지도자에 따르면 고립되어 있다고 한다. 그러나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은 프랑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굴욕을 당해서는 안 된다고 반복했다. 그래서 적대 행위가 중단되는 날에 우리는 외교적 수단으로 길을 닦을 수 있습니다. 나는 푸틴에게 그가 그의 국민, 자신과 역사를 위해 역사적이고 근본적인 실수를 저질렀다고 말했고 마크롱은 말했다. 나는 그가 자신을 고립 생각. 격리는 한 가지이지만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어려운 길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사망하고 수백만 명이 더 실향민이 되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유럽 최악의 난민 위기를 촉발시켰습니다. 한편 푸틴 대통령은 세계 식량 및 에너지 위기에 대해 서방을 비난하고 광산이 물 밖으로 제거되면 우크라이나에서 곡물을 수출하는 선박의 안전한 통과에 대한 정부의 제안을 반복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러시아 텔레비전에서 물론 이제 우리는 세계 식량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 이 시장의 새로운 문제에 대한 책임을 러시아로 옮기려는 시도를 목격하고 있다고 말했다.